자, 우리 현대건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현대건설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21%가 넘어가는 자, 이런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 현대건설 오늘 또 강하게 상승이 한번 나오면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가 이제 딱 만들어지면서 아, 이제는 요 추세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런 지금 주가의 흐름이 나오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렇게 되면 현대건설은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갈 upside가 확실하게 있는 회사이니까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 현대건설이라는 회사 이제 주가의 흐름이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현대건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요 현대건설이 저는 지금 현재 주가가 일단 올라가는 요 이슈를 우리가 한번 같이 보게 되면, 자, 오늘은 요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우리가 먼저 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AI 전력 확보에 나서겠다라고 이렇게 메타가 얘기를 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당연히 지금 미국 내에서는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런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메타가 또 이런 지금 원자력 발전소 등을 비롯한 에너지 전력 확보에 나선다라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단기간에 그냥 이런 모멘텀 때문에만 주가가 살짝 올라왔다가 또다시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 아니라 앞으로 이런 지금 모멘텀이 꾸준하게 나와주면서 현대건설의 주가를 중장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현대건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게 될 실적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지금 이 회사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2027년도에는 무려 영업이익이 이제는 1조 원이 또다시 넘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아무래도 현대건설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계속해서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잘 벌 수밖에 없는 이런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현대건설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런 시공에 대한 능력을 확실하게 보유를 하고 있는 이런 회사인데, 자, 지금 전 세계에서 원자력 발전소에 지금 수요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하는 나라는 여러분들 그 누가 뭐라 해도 미국은 맞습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설계의 능력을 가지고는 있어요. 이거는 인정이야. 근데 설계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아, 설계가 그죠. 설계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설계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를 누군가가 시공을 해줘야 되는 거고, 시공을 한 다음에는 여기에서 누군가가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는 거고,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는 이거를 제대로 해체까지 해주는 이런 하나의 여러분들 전체적인 과정이 필요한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설계는 제일 잘하지만 사실상 이제 전 세계에서 설계부터 해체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를 예를 들면 이제 미국에서 설계를 엄청나게 잘하지만 이걸 생산을 못하니까 이걸 누구한테 맡겨요? TSMC에다 많이 맡기잖아요. 이제 TSMC가 전 세계에서 생산을 가장 잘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앞으로 지금 미국 내에서 여러분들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런 지금 수요가 계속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 시공을 해줄 수 있는 회사가 현대건설이다라고 하면 이 회사는 앞으로 꾸준하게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즉 일반적인 건설 관련주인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반적인 건설 관련주를 이제 보면 안 되는 거고요. 해외로 진출해서 여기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이런 성장 가능한 성장주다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 여러분들 어디까지도 갈 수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 15조에서 20조까지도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오늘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10조니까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50에서 100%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91,800원인데 그럼 91,800원에서 곱하기 1.5만 해봐도 13만 7천원이고요. 여기서 두 배까지 한다면은 18만원 정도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이런 고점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회사이기도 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현대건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또 매수를 끌고 가셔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자, 그러면 요즘 시장에서 우리가 어디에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신고가 라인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아무래도 우리나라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그럼 이제 이 시장을 올라가게 하는 이 모멘텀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찾고, 그러면서 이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요 지금 주도 섹터를 확실하게 찾아서 여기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매매한다는 게 쉽지는 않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또 1월 12일, 자, 여러분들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어떤 걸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자, 제가 이렇게 주요 이슈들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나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1월 12일 오늘 날짜 제가 이 이노스페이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또 메시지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메시지를 보내드렸던 시간이 8시 50분입니다.
자, 그럼 이 시간에 이 이노스페이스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자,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회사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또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셔서 제가 이런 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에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내서 너무 고맙다면서 저에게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분은 11월 18일부터 이제 이렇게 또 매매를 시작을 하셨는데 이분 분명히 소액으로 시작을 하셨거든요. 자, 근데 11월 18일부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12월 26일까지 자, 진짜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서 거의 이제 누적 손익이 500만 원에 다다르는 자, 이러한 지금 수익을 거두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500만 원이면은 거의 직장인 한 달 월급인데 적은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돈을 우리가 얼마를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액으로 시작을 해도 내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또 링크를 걸어 놓는 게 하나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항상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요 링크 받아가셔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 이런 걸 제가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전광식님께서 11시 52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의 추가 버튼을 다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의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전광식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이렇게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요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현대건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현대건설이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 현대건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고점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 라고 이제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지금 현대건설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식의 우상향 추세가 나오면서 이제 고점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상향 추세의 고점을 우리가 이제 대략적으로 유추를 해보면은 한 요 정도의 이제 갭이 한 5,000원 정도 갭이니까 한 요 정도? 그럼 한 11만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지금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거는 11만원 정도를 우리가 바라보고 이제 매매를 하면 돼요. 근데 11만원까지 올라가는 과정도 그냥 한 번에 11만원까지 쭉 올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현대건설 같은 이런 회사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앞에서 당연히 매물대가 쌓여 있죠. 그리고 이제 주봉으로 우리가 좀 더 크게 봤을 때는요, 요 앞에만 지금 매물대가 쌓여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도 매물대가 쌓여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 앞에는 매물대가 10만원이고 여기 앞에는 매물대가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9만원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저항을 다 일단 뚫어야 돼요. 그럼 여기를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지켜봤을 때 이 앞에 저항대가 얼마나 있는가라고 보시게 된다면 일단 90,450원, 그런 다음에 이제 100,350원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현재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은 90,450원에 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항대가 아까 말씀드렸던 100,450원에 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땐 저항을 한번 맞고 주가가 눌림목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 눌림목이 나오면 우리가 요 종목 매수를 해야 되겠죠. 왜? 아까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최소한 15만원 정도는 볼 수 있는 거니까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은 반드시 잡아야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럼 눌림목을 얼마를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현대건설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현대건설의 분석 자료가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현대건설 분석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이 현대건설의 분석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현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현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현대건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요 현대건설에 대해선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굉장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그쵸? 하지만 우리가 이제 2026년도가 확실하게 밝아왔고요. 자, 우리가 전체적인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내가 이제 단타 매매 그리고 스윙 매매를 하는 이런 종목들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다면 그와 동시에 중장기 투자로 정말 크게 수익을 한번 낼 수 있는 이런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이런 중장기 종목들이 한번 주가가 올라갈 때 제대로만 잡으시면 5배, 10배까지 올라가면서 내 계좌의 수익률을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끌어올려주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내가 2025년도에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없었다, 큰 수익을 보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 어떤 종목이 이제 주도주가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시겠지만 진짜 2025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2년에서 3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2024년 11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3, 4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1년 만에 무려 1200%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24년 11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2024년 11월 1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2024년 11월 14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19,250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2024년 11월 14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2024년 11월에 준비를 해서 2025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리고 이제 2026년 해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2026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이 주식 농사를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걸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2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AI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AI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ESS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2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AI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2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2025년 11월 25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AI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ESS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11월 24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2025년 5월 1일, 그리고 2025년 10월 24일, 그리고 여러분들 2025년 11월 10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ESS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ESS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나 TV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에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